그래서 우선은 대상자에게 제일 중요한 몇 가지의 포인트만 얘기해 주세요. 몸통이 고정되어 있어야 되니까 대상자가 내리고 있는 팔과 그리고 등 그리고 골반 쪽에서 버텨주는 힘이 있어야 내 몸이 위로 밀리거나 혹은 체간이나 어깨가 불필요하게 움직이지 않고 다리 움직임에만 집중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선생님은 어깨가 좀 긴장되면서 이렇게 앞으로 안으로 약간 말리는 경향이 있어서 좀 더 후면 쪽으로 힘을 실어 달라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. 너무 팔을 이렇게 뒤로 브릿지하듯이 밀어내는 힘을 써버리면 대신 등이랑 허리가 이렇게 캐리지에서 떠버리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건 선생님들의 이제 여기 팔 후면 라인에서 내 견갑의 외측 부위랑 내 겨드랑이 뒤쪽이 같이 여기에 조금 더 밀착되는 느낌이면 돼요. 그 정도의 힘. 음, 여기요. 어, 맞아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쇄골은 좌우로 조금 더 넓어지면서 등에 그리고 팔 후면에 자연스럽게 힘이 실리게 됩니다.